네, 이번 주에 드디어 와우 클래식의 두 가지 전장, 알터렉 계곡과 전쟁노래 협곡이 추가될 예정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전장 중에서도 전쟁노래 협곡 전장에 관련된 간단한 규칙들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일단 전장이 추가가 되면 저희들이 먼저 입장을 해야 되겠죠. 전장에 입장하는 방법은 각각의 대도시에서 경비병에게 말을 거셔가지고 전쟁노래 협곡 전투 모병관을 찾아가시면 돼요. 사실 전쟁노래 협곡의 규칙은 굉장히 간단해요. 전장이 시작되면 양 진영은 각각의 깃발의 본진을 가지고 있고, 양쪽 진영의 깃발 두 개를 모두 처음 본진 깃발 위치에 가져다 두는 팀이 1점을 획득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점수를 3점을 먼저 모으는 팀이 이기는 규칙이에요. 그래서 전장에서는 상대 깃발을 가지고 있는 우리 기수를 지켜야 되고, 동시에 우리 깃발을 가지고 있는 상대 기수를 처치해야 돼요. 이때 상대 진영에 들어가서 깃발을 클릭해서 들고 다시 우리 진영으로 돌아오는 인원을 기수라고 하는데, 기수는 기본적으로 말을 탈 수 없고 걸어서 이동을 해야 돼요. 때문에 클래식에서는 이동을 하는 이 기수는 대부분 기동성이 좋은 드루이드들이 맡고 있어요. 기수가 들고 이동을 하는 깃발은 해당 기수가 죽거나 아니면 무적을 쓰거나 아니면 기수가 직접 깃발 버프를 지우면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고, 떨어진 깃발을 먼저 클릭하는 진영이 해당 깃발을 소유하게 돼요. 만약에 도망가던 기수와 같은 진영이 먼저 해당 깃발을 클릭하는 경우 클릭을 한 새로운 인물이 새로운 기수가 돼서 깃발을 이어받게 되고, 이와 반대로 깃발을 원래 소유하고 있던 상대 진영이 먼저 해당 깃발을 클릭하는 경우 깃발은 자동으로 처음 진영의 본진 위치로 돌아가게 돼요. 한마디로 상대 진영의 깃발은 누군가가 기수가 돼서 계속 들고 있어야 되고, 자신 진영에 속한 깃발은 클릭하는 순간 자동으로 본진으로 깃발이 이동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깃발이 우리 본진으로 이동되는 순간 적 깃발을 가지고 있던 우리 기수가 우리 깃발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면 점수를 획득할 수 있게 돼요. 하지만 이때에도 기수가 깃발에 도달하기 전에 또다시 상대 진영에 의해 본진 깃발이 약탈당한다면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기 때문에 기수는 가능하면 본진 깃발 위치에 너무 멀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요. 그리고 이때 이 짧은 시간 동안 깃발을 다시 클릭해서 도망가는 행위를 깃닌이라고 해요. 이렇게 전쟁노래 협곡은 1분 1초가 굉장히 중요한 전장이기 때문에 적 기수의 위치를 짧은 시간 동안 확실하게 전달하기 위한 약어를 미리 알고 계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전쟁노래 협곡의 지역별 약어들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상대 본진 건물을 기준으로 중앙 통로를 중통이라 그러며, 왼쪽에 있는 무덤을 말 그대로 무덤, 그리고 중앙 통로를 기준으로 무덤 반대편을 무덤 반대라 그래서 무반이라 그래요. 외부에서 내부로 진입을 할 때는 무덤이 언덕이기 때문에 중통과 무반으로만 올라갈 수 있고, 반대로 안에서 밖으로 나올 때는 무덤, 중통, 무반을 모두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때 무반으로 나가다가 외곽을 돌아서 중통 지붕 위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는데 해당 길이 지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면 또다시 1층, 2층, 3층으로 나뉘어요. 1층은 깃발이 있는 본진의 위치고, 2층은 말 그대로 1층의 오른편에 위치한 한 단계 높은 2층으로 1층에서 돌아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 마지막 3층 같은 경우는 1층에서 바로 갈 수가 없고 중통으로 내려가서 중통의 중간에 길이 있어요.
해당 길을 통해서 삥 돌아서 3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 돼요. 3층에서는 2층과 1층으로 마음대로 내려갈 수 있지만 반대로 2층에서는 3층으로, 1층에서는 2층과 3층으로 신속하게 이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가장 방어하기 유리한 자리는 당연히 3층이겠죠. 그래서 기수들은 3층에서 대기하는 경우가 많고 공격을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도 참고하고 계셔야 돼요. 이 외에도 무덤과 무반 앞에 있는 오두막 안에는 회복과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아이템이, 그리고 중통에는 이동속도를 증가시켜주는 아이템이 존재하기 때문에 해당 아이템의 유무 여부도 확인하고 계시면 좋아요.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전쟁 노래 협곡, 새로운 전장에 관련된 간략한 정보들을 알려드렸어요. 전쟁 노래 협곡은 처음에 알려드렸듯이 10대 10이기 때문에 한 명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노래방에 가실 때는 개인 준비를 조금 하신 다음 가시는 게 좋고, 뭐 급장, 청골마, 간략한 포션들 정도까지는 준비를 하고 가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1분 1초가 굉장히 중요한 전장이고 동시에 10인이라 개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전에 전장 준비를 충분히 하시고 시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